안녕하세요, 소시미입니다. 제가 전에 이 제품을 소개했었죠. 틀림없이 모델명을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다른 모델로 링크가 되어 있어서 잘못 구입한 모델입니다. 그냥 쓰려고 했는데 이거는 USB를 이렇게 꽂아 가지고 써야 되기 때문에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가 없어서 다시 블루투스 모델을 구입했습니다. 이번엔 마우스 패드가 달린 모델로요. 사진이나 지도를 확대할 일이 많은데 마우스 패드가 있으면 화면 스크롤도 되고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짜잔, 이 제품입니다. 새로 구입한 제품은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 엑스폴딩 터치 프로입니다. 제가 약 두달간 사용을 해봤어요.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 중에 키보드 패드가 있는 제품은 엑스폴딩과 피스넷이 있죠. 피스넷 제품은 거치대도 달려 있는데 거치대의 좌우 넓이가 넓어서 스마트폰을 거치하기엔 무용지물일 듯 하더라고요. 저는 키보드가 더 넓고 저렴한 엑스폴딩 터치 프로를 택했고요. 가격은 약 33,000원에 구입했습니다. 배송비 별도고요. 엑스폴딩 터치 슬림이라는 제품도 있습니다. 터치 슬림이 더 최신 제품이고 USB-C 충전에 배터리가 약간 더 오래가고 무게도 더 가볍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에서 모션 인식 자체가 세 가지밖에 안 돼요. 좌클릭, 우클릭, 마우스 휠. 두 손가락으로 화면 확대가 안 되죠. 제가 구입한 터치 프로는 인식 기능 개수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최신품 놔두고 구형을 구입했습니다. 저는 다른 기능은 거의 쓰지 않고 화면 확대 기능만 있으면 됐어요. 그런데 이게 확대 기능이 잘 안 먹어요. 그냥 무용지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화면 터치로 확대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약간 후회는 하고 있습니다만 이 제품 외관이 더 IT 제품 같아서 간지는 나요. <laughs> 자, 박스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엑스폴딩 터치 프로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는 한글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외국어로 써져 있네요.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이 포장지 안에 이 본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이 박스 안에는 자, USB, 자, 연결 포트, 연결 케이블, USB 연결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네, 마이크로 5핀입니다. 자, 그러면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키보드가 작으니까 불편하긴 해요. 아직 이 키보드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저는 그냥 화면 터치하는 키보드가 더 빠르더라고요. 자, 보다시피 T, D, F, V 이 네 개는 크기가 작습니다. 이건 적응이 돼도 불편할 듯 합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자판을 안 보고 타이핑이 힘드네요. 그리고 command 키랑 이 한영 키는 제발 위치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타이핑 하다 보면 계속 이제 한영 변화를 하기 위해서 command 키를 자꾸 누르게 돼가지고 막 화면에 이제 다른 것들이 막 떠요. 키 반발력은 매우 좋습니다. 쫀득쫀득해요. Function 키와 QW 키를 누르면 iOS, 안드로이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Function 키를 누르고 ASD를 누르면 세 개의 제품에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이 가장 큰 특징이죠. 여기 마우스 패드가 있고요. 뭐 작아가지고 뭐 어떻게 쓰나 싶기도 한데 스마트폰에도 보면 컴퓨터처럼 마우스 포인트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설정에 들어가서 설정하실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델보다 상위 모델인 엑스폴딩 터치 슬림이라는 제품은 이 확대 기능이 안 돼요. 좌클릭, 우클릭, 휠, 이렇게 세 가지밖에 안 돼서 저는 다양한 모션 기능이 있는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점은 다 칭찬할 만해요. 어디 가서 이걸 꺼내면 사람들이 다 신기하게 쳐다봐요. IT에 밝은 사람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 마이크로 5핀이 들어가고요. On, off. 자, 여기 공패드가 있어서 미끄러짐도 방지를 해주고요. 외관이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합니다. 무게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뭐 굉장히 훌륭한 키보드라고 생각을 해요. 색깔도 스페이스 그레이고 뭔가 좀 간지나지 않나요? <laughs> 마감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하느냐? 네, 추천합니다. 하지만 직업적으로 타이핑을 많이 하는 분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키보드가 주요 장비니까 고급 제품만 쓰시겠지만요. 그리고 파우치가 따로 없어서 다이소에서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2,000원이었나? 뭐 다이소는 5,000원 넘는 제품은 없으니까요. 대충 갖다 대 보니까 크기가 딱 좋더라고요. 자, 보시겠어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크기를 대봤어요. 괜찮죠? 넉넉하고 잘 들어가겠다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그런데 이게 안에 봉제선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게 너무 두꺼워요. 여기가 이렇게 두께가 있어요. 넣어보니까 이게 너무 꽉 껴요. 놓고 빼기가 굉장히 짜증납니다. 이게 이렇게는 안 들어가니까 이걸 이게 벌려야 되는데 이게 꽉 껴서 지퍼에 긁힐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좀 잘 들어가요. 일단 입구만 넣으면. 자, 이렇게 하면 닫히는 것까지 깔끔합니다. 근데 완전 빵빵해져요. 지금 이것도 어느 정도 늘어난 거예요. 계속 넣고 다녀서. 근데 이게 또 뺄 때도 아이씨, 너무 꽉 껴서 여기 지퍼에 긁힐 것 같아서 이쪽부터 보통 꺼내거든요. 이렇게 꺼내고, 지금 안 긁히게 조심해서 이렇게 꺼내야 돼요. 너무 꽉 껴요. 만약에 파우치를 따로 구입하고 싶으시면 약간 더 넉넉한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다이소에서 파는 건 커도 좀 너무 커서 뭐 그렇다고 이런 거를 뭐 센티미터 재가지고 인터넷에서 구입했는데 크기 안 맞으면 그것도 머리 아프고 저런 건 배송료가 더 나오죠. 어쨌든 뭐 화면 확대가 이거 제대로 안 먹는 거 말고는 뭐 만족할 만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화면 스크롤을 쓰려고 스마트폰에 지도를 펼쳐놓은 상태에서 지도를 스크롤 하면은 이 두 손가락 터치가 화면 축소가 돼요. 화면에서 이게 스크롤이 안 먹더라고요. 네이버 지도에서 그랬어요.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자꾸 이렇게 모션 인식이 두 개로 이렇게 넘기는 게 돼가지고 자동으로 사진이 넘어가 버려요. 간간이 되긴 한데 거의 안 먹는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무용지물이니까 화면에다가 손가락을 대고 확대를 하고 이걸로 마우스 휠을 하고 타이핑을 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장점, 작고 휴대성이 용이하고 배터리도 오래 간다. 일단 저는 구입해서 처음 충전하고 2달 동안 한 번도 충전한 적이 없어서요. 키 반발력도 좋고 가볍고 마우스도 되고 가격도 3만원 정도면 뭐 괜찮죠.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 다만 이 작은 키들이 이게 생각보다 좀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크기가 작은 키가 좀 많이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안 보고 치면은 이제 오타가 많이 나서 저는 키를 보고 쳐야 돼요. 화면을 못 봐요. <laughs> 아직까지 뭐 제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리고 최대 단점인 command 키와 한영키, 이거 위치만 좀 바꿔줬으면 정말 이러다가 한영 교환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한영키 이렇게 하다가 이게 적응이 안 돼요. 이거 누르는 게 자꾸 이걸 눌러요. 뭐 애플 제품 키보드 배열에 맞춰서 이걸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저는 그래도 뭐 문제없이 잘 쓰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특별히 딱히 애착이 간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이상 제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소디오스.